뭔가 얘기를 재미있게 이어나가고 싶은데 티키타카가 안 되는 게 너무 잘 느껴지는 사람.
아, 제일 싫어하는 거 글쿤. 글쿤 너무 싫어.
마지막으로 동영상 따. <laughs>
현대 사회인들은 사실 휴대폰을 거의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잖아요. 그런데 카톡 답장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관심이 없으니까.
관심 없어서요. <laughs>
관심이 없겠죠.
딴 게 더 재밌으니까.
카톡을 하는 게 재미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 사람이랑 하는 게?
카톡을 하는 사람이 재미가 없다. 내 피곤함을 이길 정도로 이 사람이랑 연락을 하는 게 좋고 재밌고 즐거운 해요.
재미가 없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실 미리 보기로 다 보는 거 알아.
응, 맞아. 그러고 와서 까먹는 거지. 그럼 그만큼 관심이 없으니까.
바쁘니까.
바빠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이 답장보다 좀 더 중요한 거지.
바빠서 와 있는 걸 보고 해야지 하고 바빠서 그걸 그대로 까먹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타이밍을 놓친 거야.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만약에 짝사랑하고 있는데 답장이 없어요. 빨리 접으세요. 관심이 없는 거야. 기다리지 마. 자, 바빠 하지 말고 접으시는 게 좋고.
읽씹을 하더라도 다음날 좀 미안해서라도 카톡하게 된다면 그 사람이랑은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었어 라는 부분이 있겠죠. 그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겁니다.
썸을 탈 때 답장이 느리면은 그런 사람인가 보다.
오히려 본인이 여유를 좀 챙겨라.
네.
아니면은 진짜 답장을 별로 안 해도 되는 카톡을 보낸 사람? 확인 부탁드려요.
단답하면 하기가 싫어져요. 이분이 하기 싫어해. 내가 막 적극적으로 들이댈 수도 없는 문제인 거죠.
계속 뭔가 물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 사람은 계속 답변만 하는 느낌인 거야. 아, 나랑 이 정도로 친해지고 싶지 않구나. 그냥 저도 더 질문 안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뭔 말도 못하게 계속 물음표만.
뭔가 얘기를 재미있게 이어나가고 싶은데 티키타카가 안 되는 게 너무 잘 느껴지는 사람?
아, 제일 싫어하는 거 글쿤. 글쿤 너무 싫어.
너 나는 흥미가 없는 주제를 상대방이 혼자 어쩌고 저쩌고 주절주절.
그렇게 카톡하는 걸 선호하지 않고.
맞아요, 맞아요.
그냥 너가 싫다. <laughs> 이 사람한테 끌린다 안 끌린다. 근데 끌리는데도 이유 없고 안 끌리는데도 이유 없는 거예요.
바쁜 와중에 내 시간을 할애해서 연락을 하는 건데 내 얘기 좀 들어줘 하고 카톡만 계속 온다. 별로 시간 안 쓰고 싶을 것 같네요.
내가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그런 연락은 어떤 유형의 연락일까요?
대화가 되려면은 예 아니요 이렇게 끝나는 거 말고 서술형으로 나오는.
상대방이 서술형 답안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질문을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밥 먹었어? 나는 뭐 먹었어. 너는?
아, 아이유 뭐 무슨 노래 좋아해? 이번에 나온 거 봤어?
제가 하는 말에 좀 호응을 잘해주고 빨리빨리 대답해주고.
반응이 중요해요. 반응이.
내가 아 오늘 회사 너무 힘들었다 했을 때 왜 또 그 사람이 뭐라 했어? 이런 식으로 내 얘기를 끌어내는
상대방이 그쵸?
텐션이 올라갈 수 있도록.
그걸 유도하는 질문 던지는 거죠.
대화하고 싶고 내 얘기 들어주니까 더 말하고 싶고.
그리고 얘기했을 때 재밌는 사람.
진짜 재밌든 재미없든 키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티키타카가 되는 대화.
실수로 읽고 마음속으로 답장을 해요.
연락을 안 하면 한 번씩 생각나가지고 연락을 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쪽에서 필요할 때도 그럴 때 보는데
6개 연달아 왔는데 마지막에 이미지로 끝나는 카톡.
짱 궁금해, 짱 궁금해.
그래가지고 아 잠깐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동영상 따.
그럼 선물하기 이런 거 올 땐?
그럼 더 부담스러워서 안 봐요. 너무 미안해서요.
선물을 보내줬으면 근데 솔직히 답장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읽게 만든다고. 만약에 근데 썸 타는 사람이 <laughs> 막 자기 말만 하다가 제가 안 본다고 그런 거 보내면은 그건 좀 열받을 듯.
요새 또 카톡 기능이 업데이트 됐잖아요. 톡 서랍에서 볼 수 있더라고요, 미리.
아, 맞아요.
사고가 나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선물하기?
완전 찰떡으로 이렇게 알아듣는 사람? 그건 뭐더라? 아, 그거? 딱 알아들어. 그러면 어머, 어떻게 알았니? 이러면서 이제 막 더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면 좋아요. <laughs> 진짜 꿀팁. 학창 시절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누구나 학창 시절 있으니까.
그쵸, 그쵸. 어떤 질문이 가장 내가 답장을 하고 싶어지는 워딩이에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질문. 대답해주고 싶어. 나 이거 좋아해.
근데 진짜 간단하게 말해서 그냥 저에 대해 궁금한 카톡인 것 같아요.
궁금증을 유발하는 사진, 이모티콘.
놀러 갔어? 이랬는데 지금쯤이면 뭐 도착했겠다. 뭐 재밌게 놀고 있어? 아니면 오늘은 어땠어?
뭐 하다가 알아봤어요 라고 하는 답장은 읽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내 관심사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좀 물어봐 주거나
토론할 수 있는 주제. 너 부먹이야 찍먹이야 이러면서.
정보성이거나
이런 데가 있더라. 이런 게 하더라.
지나가던 말로 했는데 그걸 기억해가지고 그걸 해주는 거지.
아니면은 고민을 이야기하거나.
돈 빌려줘?
진짜 내가 필요할 누군가 나를 찾을 때.
근데 뭔가 이런 주제면 그래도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다.
화장 얘기도 제가 추천을 하거나 영업을 하는 걸 좋아해서.
그치. 추천, 영업, 조언.
맛집 공유 좀. 나한테 정보를 좀 요구하는.
그분의 성향을 잘 보셔야 돼요. 상대방이 평소에 뭐에 관심 있어 하고 재밌어 하는지 본인이 재밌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전 제가 음식 같은 걸 추천해줬는데 마음에 들어 하면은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디서 넘어져가지고 사진 보내면서 평강씨 저 사실 킥보드 타다가 넘어져서 하면서 사진 딱 보내는 거지. 답장도 그냥 괜찮으세요? 괜찮길 쾌유하길 바랄게요. <laughs> 이 정도의 답장을 받을 수 있겠지.
근데 연애를 하려면 서로에게 투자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되고.
일상, 게임.
일상 다음에 어떻게 게임이야?
왜요? 게임일 수도 있지. 그런 취미랑 관련된 얘기를 하면 좋겠죠?
근데 이성한테 호감이 있으면은 호감 있는 이성이 연락이 왔는데 답을 안 하겠어요? 답이 안 오는 건 당신이 호감 있는 상대가 <laughs> 아니라는.
팩트 멈춰.